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멋진 파노라마 뷰와 여심저격 인테리어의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마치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북내면 소재지를 이용하는 곳인데요. 북내면 소재지까지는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소재지 주변으로 마트, 은행, 병원 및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주 시내까지는 자차 이십 분 거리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마트, 재래시장, 그리고 여주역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여주 아이씨가 자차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골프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자차 칠, 팔 분 내외로 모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오억 이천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백육십일 평, 대지 면적 백삼십오 평, 건축 연면적은 총 사십칠 평을 사용하는 집인데요. 일 층이 이십칠 평, 이 층이 이십 평, 그리고 아홉 평의 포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오십육 평을 사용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벌크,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 폭 육 미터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이 단지는 총 세 세대가 지어져 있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집은 맞춤 설계로 시공하셔서 지금 살고 계시고요. 샘플하우스는 단층 구조와 이 층 구조가 있는데요. 단층 구조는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층 구조의 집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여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개비온 블록으로 예쁘게 담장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제 뒤쪽에 위치한 집이고요. 이 집의 주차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지상주차 타입으로 한 대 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현무암과 시멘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맨 끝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 공간을 한 대만 빼주셨는데요. 이렇게 지정주차 자리에 한 대, 그리고 이렇게 이면 주차를 또 한 대 하시면 이제 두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펜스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주차하신 후에 이제 바로 여기 앞마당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앞마당에 들어오자마자 부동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잔디 공간과 앞쪽으로는 이제 화단으로 꾸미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분리를 해주셨습니다. 현무암 디딤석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딱 관리하시기에 적당한 잔디마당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부동수전이 이 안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양쪽으로 있다 보니 마당 관리하시기에는 편리할 것 같고요. 이렇게 마당 테두리 따라서 화단이 기역자 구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맨 끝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약간의 이제 올라오는 곳에 위치해 있다 보니 그만큼 이렇게 탁 트인 뻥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출입 가능한 곳에는 이렇게 썬룸으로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여기가 이제 거실에서 출입 가능한 창이고요. 현무암 데크로 건물의 끝에서 끝까지 넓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넥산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여기는 이제 준공 이후에 썬룸으로 예쁘게 마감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측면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현무암 디딤석과 하얀 색깔 자갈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준공 후에 다용도실 겸 창고 공간으로 만들어 주실 건데요. 지금 여기 현무암 데크 끝에서부터 이 앞쪽 끝에까지 쭉 이렇게 시공을 해주실 거예요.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 겸 창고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터닝 도어 보이시나요? 여기 터닝 도어가 이제 주방에서 출입 가능한 터닝 도어인데요. 여기 터닝 도어 앞쪽으로도 추후에 이렇게 예쁜 sunroom으로 시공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뒷마당 공간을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뒷마당입니다. 지금 옆집과의 경계는 여기가 이제 옆집이고요. 이제 여기 제가 서 있는 여기까지가 이 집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후에 이렇게 경계는 펜스로 마감해 드릴 예정입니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는 문은 외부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돌아오시면 엘피지 벌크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이제 한 바퀴를 돌아서 주차장 옆 공간으로 왔는데요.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나는 텃밭을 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예쁜 화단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아니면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이곳을 주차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서 저희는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목조주택의 이 층 구조이고요. 외벽은 아이보리 컬러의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현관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닥은 연한 베이지 컬러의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 제 왼쪽에는 키 큰 신발장 다섯 칸과 가운데 이렇게 디자인 선반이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에 간접 조명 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액자나 작은 소품 등 아니면 차키 등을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오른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두 칸과 이렇게 가운데는 이렇게 벤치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단부에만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와이드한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갈 건데요. 중문은 이렇게 스윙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거실 공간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의 소파월 공간에는 이렇게 무늬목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월 패드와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파 뒤쪽에는 간접 조명 등과 마그네틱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위에 설치된 마그네틱 조명은 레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시면 이렇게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집이라 햇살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인 구조라서 주방 끝까지 사이즈를 재봐드릴게요. 구 미터에 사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파 배치하고 넉넉한 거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실 창을 통해서 앞서 보여드렸던 포치 공간으로도 출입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 뒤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코너에 라운딩 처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라운딩 처리한 곳 위에는 이렇게 선반처럼 예쁘게 소품 등이나 작은 가족 사진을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설계를 해주셨고요. 위에 간접 조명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 공간에는 이렇게 무늬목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뒤쪽에 간접 조명 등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바닥은 에스피씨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엘지 디아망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동선은 이제 주방 공간을 보러 갈 건데요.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되어 있고 이렇게 모서리에는 돌리컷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뾰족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 인용, 육 인용 식탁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 모두 무릎 넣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충전하실 수 있는 멀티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판 폭이 굉장히 넓어요. 보통은 이제 팔백짜리가 시공되는데 여기는 이제 천이백짜리로 맞춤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를 식탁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지만 간단한 업무 정도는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해주신 거라고 합니다. 싱크볼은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옆에 픽스창이 와이드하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 픽스창을 통해서 보는 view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터닝 도어는 아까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준공 후에 다용도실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환기창이 위쪽에도 들어와 있고요. 이쪽 미드웨이 자리에도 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밥솥 자리예요. 밥솥 자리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평상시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놓고 쓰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여기 수납 공간은 시스템 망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망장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안쪽까지도 수납 공간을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에도 이렇게 라운딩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 키우는 집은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모서리 진 부분에는 다칠까봐 걱정스럽기도 한데요. 이렇게 라운딩 처리를 해주셔서 조금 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조명이 들어와 있어서 여기에도 예쁜 소품을 올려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가 현관이었고요. 여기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욕실이 있고 바로 맞은편에 안방이 있습니다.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그럼 이제 저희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닥은 거실과 동일한 소재의 에스피씨 강마루로 벽면은 엘지 디아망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엘엑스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침대열 보이시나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호텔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침대 헤드 부분에는 무늬목 느낌의 보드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양쪽에 조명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 쪽에는 모나크라는 패브릭 느낌의 보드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고가의 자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양쪽에 흑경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구 미터에 삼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디피되어 있는 침대가 라지 킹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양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뭐 다른 가구들 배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방 안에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드레스룸으로 들어왔습니다. 드레스룸의 오른쪽에는 붙박이 장이 여섯 칸 마감되어 있고요. 맞춤 제작을 해서 벽면과 일체형인 느낌을 주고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이제 장이 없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장과 화장대가 배치되어 있는데 화장품 등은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런 화장대를 배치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을 모두 보셨고요. 저희는 이제 일 층에 위치한 욕실을 보겠습니다. 화장실 앞쪽에는 세탁기랑 건조기 또는 이제 워시타워 딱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마감을 해주셨고요. 세탁기는 여기에다 배치를 하셔도 되고, 정원 공간 설명드릴 때 건물 측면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라고 했던 그곳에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는 배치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욕실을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문이 히든 도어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벽면과 일체형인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바닥과 벽면 모두 베이지 컬러의 광폭 원톤 타일로 마감을 해주셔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파티션, 젠다이 부분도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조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조명도 들어와 있습니다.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인 양변기 위에 와이드한 거울형 수납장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을 모두 보셨고요. 저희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점 오 층에 서 있습니다. 계단폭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뒤쪽에 환기창과 픽스창 들어와 있습니다. 계단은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일 점 오 층부터는 자꾸 올라가실 수 있도록 안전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하나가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는 왼쪽에 위치한 제일 큰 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 집의 두 번째 방, 이 층의 첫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방 어떤가요? 양쪽으로 창이 배치되어 있는데 이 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한 폭의 그림 같죠? 굉장히 예쁩니다. 제 왼쪽에는 환기창이 크게 들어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가로로 길게 픽스창과 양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실링팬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 집은 정말 건축주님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집인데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는데 그 강마루 위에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발매트가 모두 깔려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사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층간소음을 최소화하게끔 그만큼 신경을 쓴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원래는 이제 알파룸 공간이에요. 이 층의 가족실 겸 이제 알파룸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굉장히 넓거든요, 이 방이. 그래서 여기를 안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 점 육 미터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로 길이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의 니즈에 맞게 원하는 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사 인용 소파를 배치했는데도 전혀 좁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쵸? 안쪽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이 층의 두 번째 공간, 바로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방에서 나오자마자 이제 왼쪽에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욕실 옆쪽에도 코너가 각이져 있어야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라운딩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소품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도 확보해 주셨고요. 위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공용 욕실의 안쪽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와이드한 픽스창과 환기창이 들어와 있습니다. 욕실이다 보니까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쓰고 싶다 하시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삼분의 이 정도는 안개 필름 같은 필름을 붙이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조적 파티션과 비데가 일체형인 양변기, 스프레이건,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조적 젠다이, 그리고 거울형 와이드한 수납장, 조명 모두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이 집의 이제 세 번째 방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여기, 여기 이제 뒤쪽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양쪽으로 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 조명 아래쪽에 예쁜 그림이나 액자 등을 걸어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른쪽에 있는 방 먼저 보겠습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적당한 공간이고요. 슈퍼 싱글 사이즈의 침대를 배치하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책상 등 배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팔 미터에 이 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네, 반창을 통해서 보이는 밖에 view도 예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붙박이 장이 네 칸 설치되어 있는데 맞춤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위에까지 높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옷 수납 등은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바닥이 폭신폭신해서 발바닥이 안 아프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이 집의 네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환기창 굉장히 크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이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팔 미터에 삼 점 삼 미터가 나옵니다. 이 방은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붙박이 장을 원하시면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붙박이 장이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침대를 배치를 하고 쓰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안쪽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여심저격 인테리어에 멋진 파노라마 뷰를 갖고 있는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홈엔젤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